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끝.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동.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업 시행 준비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주십시오.
연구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끝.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시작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화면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못 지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작업 끝.
출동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탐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준비
부속 건물
화면
끝났습니다.
완성.
잡혔습니다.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예,
준비
부속 건물 완성.
대장님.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작업 끝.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 확인. 작업 끝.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연구 완료.
목표 설정.
작업 끝.
이동.
작업 끝. 작업 끝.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목표 위치는?
전송 수신 중.
목표 설정.
작업 끝.
기꺼이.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탐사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시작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본부 지시 바랍니다.
전송 수신 중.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교전 시작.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이동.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시작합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골리앗 가도.
명령 수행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전송 수신 중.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기꺼이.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전송 수신 중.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확인 완료.
교전 시작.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교전 시작. 전송 수신 중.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주파수를 개방합니다.